안녕하세요. 플로라 김원장입니다. 오늘은 심한 무턱을 주소로 내원한 환자분들의 케이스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2급 부정교합을 가진 무턱 환자의 경우 입이 나온 돌출입으로 오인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턱이 작기 때문에 입이 상대적으로 많이 나와 보이게 되는데 그로 인해서 돌출입으로 오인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골격을 보시면 이 교합면이 뒤로 많이 누워 있고 상악과 하악이 모두 시계 방향으로 회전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무턱이 훨씬 더 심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우에 위턱과 아래턱을 모두 시계 반대 방향으로 회전시키는 양악수술을 모든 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턱끝 수술을 통해서 이러한 무턱과 입이 나와 보이는 증상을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분은 상악의 위치는 돌출입에 해당되지 않고 또 턱 끝이 뒤로 많이 후퇴되어 있으면서 턱의 길이가 충분해서 밑에 일단 잘라서 전진을 시키고 고정한 상태에서 또 위에 절골을 해서 또 전진을 시키는 2단계 전진 수술을 시행하였습니다. 정면에서 보시면 아래쪽에서 한번 고정을 하고 또 위에서 한번 2단계에 걸쳐서 절골 수술을 하였고요. 턱끝 신경이 나오는 신경 구멍으로부터는 충분한 거리를 확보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밑에서 보시면 한 번, 두 번 전진이 되었고 마치 우리 사과를 깎아서 이렇게 모양 만드는 그런 것처럼 이런 모양을 띠고 있습니다. 측면에서 보시면 수술 전에 턱이 후방으로 많이 이동되어 있으며 그로 인해서 아랫입술과 턱끝 사이에 근육이 뭉쳐서 이렇게 도톰하게 되어 있던 증상이 턱끝이 2단으로 전진이 되면서 턱끝 길이도 짧아지고 상당히 앞쪽으로 많이 전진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턱끝에 붙어 있는 피부 근육이 함께 전진을 하기 때문에 입술 모양도 자연스러워지고 목에서부터 턱끝으로 연결되는 턱선도 훨씬 더 자연스럽고 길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면에서의 얼굴 모습을 보시면 수술 전에는 턱과 목의 경계가 불분명하고 입술과 턱끝 사이에 볼록하게 근육이 뭉쳐서 튀어나온 것이 보이는데 수술 후에는 그러한 볼록함이 없어지고 턱끝이 살아나면서 얼굴과 목의 경계가 분명해지면서 좀 더 뚜렷한 얼굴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측면 45도에서 보시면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부분과 턱과 목이 일자로 하나로 그냥 연결되던 모양에서 턱끝과 목이 구별이 되고 좀 더 편안해진 입술, 턱끝 피부 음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측면 모습에서도 훨씬 더 많이 개선된 얼굴 안모를 확인하실 수 있고, 이 정도면 약간 턱이 작다고도 볼 수 있지만 또 우리나라에서는 얼굴 작은 형태를 선호하시기 때문에 수술 전과 비교해 본다면 아주 괄목할 만한 그런 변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환자분은 마찬가지로 좀 입이 나온 것을 주소로 오셨는데 얼굴이 굉장히 길고 깊이가 얕고 얼굴 폭이 좁고 얼굴 길이가 긴 상태에서 입이 나와 보이는데, CT를 보시면 훨씬 더 턱이 뒤로 후퇴되어 있어서 보형물을 넣은 상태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얼굴이 굉장히 길기도 하지만 얼굴 깊이도 굉장히 얕고 턱이 얕으면서 위아래로 길기 때문에 하악각도 굉장히 크고 교합면도 굉장히 가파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분도 마찬가지로 이 아래턱의 길이가 상당히 길기 때문에 보시면 신경이 나오는 구멍이 굉장히 높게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보형물을 넣게 되면 고정을 하지 않으면 보형물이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지금도 오른쪽과 왼쪽에 위치가 틀어져서 한쪽으로 좀 올라가 있는 그런 상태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 2단 절골을 해서 턱끝을 전진시키는 수술을 하였고요. 측면에서 보시면 기존의 보형물을 제거를 하고 2단에 걸쳐서 절골을 하고 전진을 하였고요. 각도가 약간 비스듬하게 앞으로 올라와 있기 때문에 전진을 하면서 전체 턱끝의 길이가, 수직 길이가 조금 짧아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측면 45도에서 보시면 1단, 2단 절골하고 튼튼하게 고정을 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측면에서 보시면 수술 전에 보형물이 있고 입술과 턱이 이렇게 뭉툭하게 되어 있는 모양에서 보형물을 제거를 하고 2단 절골을 해서 턱끝을 전진시켰기 때문에 입술 모양도 자연스러워졌지만 이 턱끝에서 목으로 연결되는 부분도 짧은 상태에서 길게 피부와 근육이 앞으로 당겨졌기 때문에 훨씬 더 팽팽하고 긴장감 있는 아래 턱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둔탁하고 뒤로 빠져 있는 턱에서 경계가 잘 형성이 된 그런 턱 모양을 보여주고 입술에서 턱 끝까지 사이가 오목하게 정상적인 모양으로 잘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측면 45도에서 보셔도 아래턱이 나오면서 이런 뭉친 것들이 없어지고 턱 끝에서 목으로 연결되는 선이 훨씬 더 자연스럽고 잘 define된 그런 턱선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처럼 심한 무턱을 가지고 가파른 교합면을 가진 환자분들에서 턱끝 2단 절골 수술을 하여서 만족스러운 안모를 얻을 수 있었던 케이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내용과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